도살 금지하라! 개 식용 종식하라! 개 농장 철폐하라! 황인종, 백인종, 흑인종, 큰 사람, 작은 사람 모두 다 똑같은 사람이듯이 흰 개, 검정 개, 누런 개, 큰 개, 작은 개 다 똑같은 반려견일 뿐이다. 개 도살 금지하라! 개 식용 종식하라! 우리나라를 비롯하여 중국, 대만 등 일부 아시아 국가에서는 개, 고양이를 식용 목적으로 사육하고 소비하는 것이 오랜 관행처럼 지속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전 세계적으로 개, 고양이는 반려동물이라는 인식이 보편화되어 있고 최근 중국
우리 1,500만 반려인들은 2020년 12월 30일 입법 발의된 개, 고양이 식용금지법을 한시 빨리 심사하여 통과시켜야 하는데 집중할 것입니다. 매번 사회적 합의가 이루어져야 한다며 동물
단체 아니야! 단체 아니야! 야! 단체 아니라니까!
아니, 저기요.
단체 아니라고! 단체 아니라고!
여기 앞에 촬영하면 안 돼.
친구들 앞에 가서 얘기할 수 있을까 묻고 싶습니다. 육견협회들만 모였을 때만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육견은 졸업하라! 육견은 졸업하라! 육견은 졸업하라!
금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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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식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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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폐하라! 철폐하라! 철폐하라!